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가 독일에서 십 년간 선교사로 사역하는 동안 일 년에 한 번 선교대회차 한국에 올 때면 항상 가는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서점이죠. 당시만 해도 독일에서는 한국 책을 구입할 수 없었기 때문에 아무리 일정이 바빠도 서점에 가는 것은 필수 코스였습니다. 그렇게 서점에 가서 책들로 둘러싸여 책을 고르는 것이 일 년에 한 번 누리는 낙이기도 했습니다. 어느 해인가 그렇게 서점에 들려 원하는 책을 고르다가 서강대 영문학과 교수인 장영희 교수의 책을 우연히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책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녀의 책은 수필이었는데 마치 이전에 피천득 교수나 서정범 교수의 수필처럼 편안하게 그러면서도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때부터 그녀의 책을 골라서 읽었죠. 이미 나온 책들도 찾아서 구입하고 새로 신간이 나올 때마다 사서 읽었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그녀의 책을 사서 읽는 것이 즐거움이기도 했습니다. 내 생에 단 한 번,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 문학의 숲을 거닐다 등 주옥 같은 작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가 쉰여섯 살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더 이상 그분의 책을 볼 수 없던 아쉬움에 한동안 감상에 젖기도 했습니다. 사실 그의 책을 좋아하는 것은 글 자체도 마음에 와닿지만 그녀의 인생 역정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인 장영희 교수는 저명한 영문학자여 서울대 교수였던 장항로 교수의 딸로 태어났지만 태어날 때부터 다섯 살이 될 때까지 제대로 앉지 못해 누워만 있었던 장애 일 등급의 장애우였습니다. 그런 몸이었지만 그녀는 업혀서 학교에 다니면서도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하지만 대학 진학에 문턱에서 막혔습니다. 잘 걷지 못하는 장애였던 그녀를 받아줄 대학이 당시에는 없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녀는 굴하지 않고 계속 대학문을 두드린 끝에 서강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유학을 가서 당당히 영문학 박사학위를 받아 모교로 금이 환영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 그의 삶에 있었기에 누구의 글보다도 삶에 대한 감사와 인간에 대한 사랑과 꿈에 대한 열정이 그의 삶의 길에 담겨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세상을 떠났지만 지금도 그녀의 책들은 제 책장에 오롯이 꽂혀 있습니다. 장영희 교수는 자신의 꿈을 위해 어떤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살았고 꿈을 이룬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죠. 열일곱 살 어린 나이에 형들의 배신으로 애굽의 노예로 끌려간 요셉은 당시 바로의 시위대장이었던 보디발 장군의 집에 팔려갑니다. 요셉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얼마나 억울하고 기가 막힙니까? 형들이 그를 죽이려 하다가 결국엔 종으로 팔아버렸으니 이보다 더 원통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혼자가 아니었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노예였지만 보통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꿈꾸는 노예였습니다. 비록 지금은 종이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이 주신 꿈대로 형들과 부모님이 나에게 절을 할 거야. 나에게는 꿈이 있어. 꿈이 있었기에 대충 살 수 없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일하고 노력했습니다. 그러자 주인 보디발이 요셉에게 주목합니다. 마침내 그에게 집안 모든 일을 다 맡기게 됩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야훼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야훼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이렇게 요셉은 승승장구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또 한 번의 배신을 당합니다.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잘생기고 능력 있는 요셉에게 반해서 동침을 하자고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녀의 유혹을 물리치죠. 몇 번씩이나 거절하고 아예 같이 있지도 않습니다. 결국 사랑의 미움으로 변한 그녀의 고발로 요셉은 보디발 장관의 노임을 받아 감옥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꿈을 위해 사는 요셉의 삶은 결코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꿈이 점점 멀어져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꿈꾸는 요셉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꿈이 멀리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꿈은 반드시 성취됨을 믿고 끝까지 꿈을 꾸었습니다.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있나요? 포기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요셉처럼 꿈꾸는 사람 되게 하시고 요셉처럼 꿈을 포기하지 않고 꿈을 가로막는 어떤 고난과 역경도 능히 물리치고 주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꿈이 이루어지고 주께 영돌리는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